아멘이라고 말하기에 너무나 비극적인 일이 일어나게 된 것을 오늘 보게 됩니다. 아히멜렉, 아히멜렉과 함께한 제사장들 팔십오 명이 한순간에 도륙을 당하고 그의 가족들이 죽임당하게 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을 오늘 본문의 맨 마지막에 적어놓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른 본문을 취하지 않아도 이 본문만으로도 지금 근본의 상황들이 너무나 눈에 뻔히 보입니다. 해석할 수 있는 기준을 주십니다. 여러분, 이 사울의, 사울의 그 통치 가운데 일어난 아히멜렉과 그 제사장들의 죽음이 어떻게 일어났습니까? 아, 사울이 지극히 잘못된 경계심을 가지게 된 것이죠. 다윗과 그와 함께한 자들이 나타났다 하는 얘기를 듣고 그가 사울이 단창을 들고 섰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기브아 높은 곳에서 손에 단창을 들고 섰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어디 아래에 있었나 보니까 에셀나무 아래에 있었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에셀나무는요, 상록수입니다. 항상 푸르고 푸른 나무고요. 그 나무가 성경에 처음으로 등장하는 장소 때는 아브라함 때입니다. 아브라함은 브엘세바에 에셀나무를 심고 거기서 영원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으며 그렇게 말씀하실 때 처음으로 등장하는 나무가 에셀나무입니다. 여러분, 에셀나무는 이제 그 아래에 있으면 그 더위가 한 뭐 칠, 팔 도 정도는 내려가는 그런 시원한 서늘하게 만들어주는 나무입니다. 모든 나무가 그렇지만 에셀나무는 특별히 그 이제 염분을 포함하고 있어가지고 그 시원함이 더한 나무라고 그렇게 일컬어져요. 여러분, 왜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면서 아브라함이 에셀나무를 심었겠습니까? 아브라함은 그 에셀나무를 이제 하나님을 예배하는 처소로, 기도하는 처소로 삼기 위해서 에셀나무를 심은 것이에요. 여러분, 어떤 사람에게는 좋은 용도로 사용되는 나무인데 오늘 사울은 그 에셀나무 아래에서 창을 들었습니다. 단창을 들었습니다. 다윗이 나타난 것을 경계하여 그 자리 가운데 섭니다. 어떤 사람은요, 똑같은 도구인데 어떤 사람에게는 존귀하고 영광스러운 도구인데 어떤 사람에게는 이것이 추악하고 더러운 도구, 미움을 표출해내는 그런 장소로 쓰임받는 그런 도구가 되는 것이에요. 거기 단창을 들고 서가지고 그 다음에 하는 얘기가 무엇입니까? 이새의 아들이 너희에게 각기 밭과 포도원을 주며 너희, 너희를 천부장 백부장 삼겠냐? 내 밑에서 너희들 지금 천부장 백부장 삼고 있지. 그러니까 나를 옹위하고 나의 세력을 지키는데 너희들의 삶을 바쳐라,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거 뭐, 뭐 하고 있는 것입니까? 지금 베냐민 지파에 속해 있는 사람들을 중심으로 한 자기 군대들에게 지금 다윗, 유다 민족을 싫어하도록 지금 벽을 세우고 있는 거예요. 갈라놓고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거 혈연과 지연에 의해서 분열을 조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이 땅 가운데서 물론 이 땅이 아직 분열되어 있고 그래서 분열된 그 가운데서 긴장감이 고조되고 있는, 항상 흐르고 있는 땅이 이 땅입니다. 북한과의 대치 상황이 있고 그 북한이 남침한 이유가 적화통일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에게는 가슴에 그 아픔이 있고 씻을 수 없고, 그리고 분단된 가족의 민족의 아픔들이 우리 가운데 상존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것 이외에도 수많은 우리를 갈라내는 그런 목소리들이 너무나 많지 않습니까? 남북의 문제뿐만 아니라 이 좌우의 문제뿐만 아니라 지역색으로 서로를 갈라내기 시작하고, 그리고 남녀 이 성갈등, 성평등의 문제를 들고 나와서 갈등을 조장하고 세대 간 갈등, 계층 간 갈등을 계속해서 조장하는 그 방향으로 정치인들이 나섰기 때문에 오늘 이 비극이 일어나게 된 것이에요. 저들이 정권을 잡으면 우리를 죽일 것이라는 위협, 위기감, 그 위기감으로 말미암아 나라가 이 꼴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사울이 그 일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패망의 길로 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 이후로 정치 지도자들이 나누려고 하고 쪼개려고 하고 분열을 조장하는 자들이 나온다면 여러분, 그 문제를 들고 우리는 목소리를 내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라고 이야기하고 우리는 화합해야 된다고 얘기해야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리고 더욱더 이 분열을 조장하고 그 골을 깊게 하려고 하는 자들과 그 정책들에 대해서 거부할 줄 알아야 되는 우리 하나님의 사람 되셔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니면 이 일을 해낼 수가 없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이 땅이 잠깐이라고 믿고 저들은 이 땅이 영원하다고 믿으니까요. 그러니까 그 차이가 나타나니까 우리는 이 땅 가운데서 우리의 이익을 포기하고 화합의 길로 나아갈 수 있는 목소리를 낼 수 있는 사람들은 이 땅에 미련이 없는 사람들이잖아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그러한 사람들, 화해의 사람들, 막힌 벽을 밀어내고 깨뜨리고 부서뜨리고 그래서 하나가 되게 하는 사람들이 화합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그 다음에 팔 절에 보십시오. 너희가 다 공모하여 나를 대적하며 내 아들이 이새의 아들과 맹약하였지만 내게 고발하는 자가 없다. 그리고 내 아들이 신하를 선동해 가지고 오늘 오늘이라도 나를 매복하였다가 치려고 하는데 내게 알리는 자가 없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 다윗이 지금 침공하려고 하고 있습니까? 아니에요. 이새의 아들, 아들과 자기의 아들이 맹약하였다. 그러면 자기의 아들마저도 나를 향해서 등을 돌렸다면 자기 자신을 돌아봐야죠. 자기 자신의 문제를 봐야죠. 왜 내 아들까지도 다윗 편에 있는 건가? 약속했나? 그걸 바라봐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요. 지금 내 아들이 지금 나를 향해서 쿠데타를 일으킬 것 같아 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잖아요. 지금 일어나지도 않은 일을 가지고 지금 난리를 치고 있는 거예요. 불안을 조장하고 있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이렇게 갈라내고 과대망상에 빠지면 안 됩니다. 정확한 사실에 의해서 의사 판단을 해야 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사실을 안 보고 눈이 가리워져서 지역색의 혈연에 눈이 가리워져서, 우리나라 특별히 학연에 의해서 눈이 가리워져서 잘못된 판단을 하게 되었습니다. 똑같은 사람인데 대선을 할 때는 가장 자랑, 자랑스러운 서울대 동문 일 위였다가 지금 가장 추, 추악하고 가장 부끄러운 동문 일 위가 되는 일이 어떻게 일어날 수가 있습니까? 그 사람들의 그, 그 투표를 한 사람들의 눈이 가리워진 것이죠. 똑같은 사람이에요. 여러분, 다시 얘기해서 이 문제는 한 사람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그 사람들을 찍어준 전 국가적인 문제라는 거예요. 우리 다 회개하고 그리고 기도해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다시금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안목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정의와 진실을 구별, 악으로부터 거짓으로부터 구별해낼 수 있는 안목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러한 본질이 있으니까 조금만 이렇게 바람이 나부껴도 큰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본질이 잘못돼 있고 판단 능력이 없게 되니까 조금만 바람이 일어나도 그로 말미암아서 큰 피바람이 불게 되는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을 사울이 했어요. 하고 나니까 에돔 사람 도엑이 나와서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 사람이 누구였어요? 목자장이었잖아요. 어, 양치는 자인데 그가 와가지고 아, 이 이새의 아들 아, 다윗이 아히멜렉에게 갔는데 아히멜렉이 그에게 칼도 주고 빵도 주고 떡도 주고 그리고 그를 위하여 아, 이제 뭐 기도도 한 것 같습니다. 그렇게 얘기한 거예요. 고자질한 것이죠. 그리고 왕이 사람을 보내어서 아히멜렉을 불러옵니다. 불러와서 어, 취조하는 거예요. 아, 한, 왜, 왜 왕이 우리를 부르나? 왜 우리를 불러서, 불러서 지금 이, 이 상황 가운데 우리를 불러서 왜 어, 무슨 일을 하시려고 하시나? 제사장 무리가 여럿이 필요한 거 보니까 국가적인 대소사에 하나님께 물을 일이 있는 것인가? 그러고 갔다가 깜짝 놀랄 만한 얘기를 듣게 되는 것이죠. 내가 어찌하여 이새 아들과 공모하여 나를 대적하여 그에게 떡과 칼을 주고 그를 위하여 하나님께 물어서 그에게 오늘이라도 매복하였다가 나를 치게 하려 하였느냐? 잘못된 정보에 의해서, 잘못된 판단에 의해서, 자기의 과대망상에 의해서 지금 공모했다고 이야기하고 반란범의 주동자와 공범이라고 얘기하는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오늘이라도 매복하였다가 나를 치게 하려느냐. 여러분, 이 상황 가운데서 상황 가운데서 아히멜렉은 바른 말을 해요. 바른 말을 해요. 왕의 모든 신하 중에 다윗과 같이 충실한 자가 누굽니까? 왕의 사위도 되고 호위대장도 되고 왕실의 존귀한 자고 믿을 만한, 믿을 만한 자, 신실한 자, 충직한 자 아닙니까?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예, 다윗이 다윗에 대해서 아히멜렉은 지금 직언하고 있는 거예요. 충언하고 있는 거예요. 아, 아히멜렉은 분명히 얘기했을 겁니다. 지금 내가 왔을 때 다윗은 반란하고 있다, 도망하고 있다 그런 얘기 한 적이 없고요. 당신의 명을 따라 왔다고 저는 들었습니다. 그래서 도와준 것일 뿐입니다. 그 일에는 당신에 대한 충심이 있는 것입니다. 나는 몰랐습니다. 그러나 생각해 보세요. 그는 충실한 자가 아닙니까? 신실한 자가 아닙니까? 배반할 자가 아닙니다. 쿠데타할 자가, 역모를 꾸밀 자가 아닙니다. 정직하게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데 사울은 사로잡혀 있어요. 자기 생각, 자기 과대망상에 사로잡혀 있어요. 한순간에 그 자리 가운데 가지 않는단 말이에요. 여기 잘못된 생각 하나하나가 주입되어서 자기의 모든 판단을 다 도미노처럼 다 흔들어버리고 다 쓰러뜨려 가지고 올바른 판단을 내리지 못하는 자리 가운데 들어가게 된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그래서 결국은 충언하는 자의 말도 구분하지 못하는 지경이 되고, 그리고 그의 그의 모든 동료들, 사실 이게 이, 이 이곳이 놉이 제사장들의 이제 공동체거든요. 마을이거든요. 시족 마을이거든요. 거기를 다 죽이는 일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팔십오 명의 제사장을 죽이고 거기서 끝나지 않고 여기 맨 마지막에 보니까 성읍 놉의 남녀와 아이들과 젖 먹는 자들과 소와 나귀와 양을 칼로 쳤더라. 이 얘기 뭐냐? 진멸했다는 것입니다. 진멸. 여러분, 진멸하면 그 앞에 무슨 장면이 나와요? 그 다윗이 아, 이 아, 사울이 하나님께 버림받는 장면이 무엇입니까? 아말렉의 마을을 하나님께서 군대를 치라하고 그리고 그곳을 진멸하라고 말씀하셨을 때 좋은 가죽은, 가축은 보호했잖아요. 아말렉의 왕은 살려두었잖아요. 무슨 정치적인 이득을 취하려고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살려두었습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사울을 버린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지금 하나님의 명령 앞에는 불순종하고 지금 또 하나님께서 금하시는 것에는 지금 달려나가서 죽이라 명하는 일이 일어나요. 여러분, 이 일은 저주받아 마땅한 일입니다. 평범한 사람을 죽여도 죽여도 그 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심판을 받는데 어떻게 제사장을 팔십오 명이나 죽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까? 여러분, 이, 이 레위기 이십사 장 보면은 레위기 이십사 장에 이스라엘 여인과 애굽 어, 남자 사이에서 태어난 한 사람이 한 사람이 이스라엘 사람과 진영 중에서 싸우다가 여호와를 모독해요. 여호와를 모독해요. 여호와를 모독했더니 모세에게 데리고 왔습니다.
그랬더니 모세가 여호와께 말씀을 받아서 판결을 이렇게 내립니다. 그 저주한 사람을 진영 밖으로 끌어내어 그것, 그것을 들은 모든 사람들이 그들의 손을, 그들의 손을 그의 머리에 얹게 하고 온 회중이 돌로 그를 칠지라. 사망이에요. 사망. 죽는 거. 하나님을 모독하면 죽는 것입니다. 그러나 거기에서 어, 끝난 것이 아니라 함부로 사람을 죽이면 안 된다, 그렇게 말씀하시, 말씀하시면서 사람을 쳐 죽인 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요 짐승을 쳐 죽인 자는 짐승으로 짐승을 갚을 것이니라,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어, 이 죽이는 일과 하나님을 모독하는 일이 사형에 해당하는 처참한 범죄라는 것을 보여주었어요. 여러분, 지금 근데 누굽니까? 제사장, 여호와께 속한 자를 죽이는 건 여호와를 모독하는 일입니다. 게다가 사람을 죽이는 일을 한 사람도 아니라 팔십오 명, 그리고 그의 온 가족과 가산을 다 진멸하는 일을 하게 됩니다. 사울이요, 지금 하나님께 저주에 저주에 저주받을 짓을 하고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게 out of mind, 이 생각이 완전히 망가져서 일어나는 일입니다. 여러분, 이 자리 가운데 들어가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여러분, 우리 온전한 판단의 근거를 붙들고 판단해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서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 일에 대해서 사울의 그 군대에 속한 사람들도 함부로 나서지 않았어요. 왜? 이게 잘못된 것인지 알았으니까. 여러분, 그나마 이, 이 계엄의 사태 가운데 총칼로 군화로 이 민간인들을 죽이지 않고 그리고 국회의원을 보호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났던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 양심 가운데 주셨던 은혜입니다. 여러분, 이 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께 감사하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또한 더불어서 하나님의 진리로 우리가 온전한 판단의 능력을 회복하는 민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는 이런 비극적인 자리 가운데 들어가지 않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지금 이 한국의 미래를 열어가야만 하는 중요한 판단을 하는 자들이 정말 진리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양심 가운데 온전히 판단하여 이 민족이 좌초되지 않고 앞길을 향해 전진해 전진에 전진을 거듭할 수 있는 그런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주님 판단의 능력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기도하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로잡히면 잘못 판단합니다. 사, 사로잡히면 아, 이, 이 어둠의 생각에 사로잡히면 노, 놀랍게도 이런 비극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말씀에 성령의 진리에 사로잡히면 온전하게 판단하고 진리 가운데 걸어갈 수 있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온전한 충고를, 이 좋은 충고를 들을 수 있는 능력이 모든 사람들에게 필요한 시대가 이 시대입니다.
여러분, 이 시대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또 하나님으로 말미암아서 온전한 판단의 근거를 가지고 우리의 인생을 잘 풀어갈 뿐만 아니라 주님, 교회에도 이러한 안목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교회의 지도자들에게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대의 지도자들에게도 하나님께서 이제 하나님 이 일을 수습하고 회복시킬 수 있는 자들이 하나님 나서는 은혜를 허락하여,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하고 찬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나마 아버지 이 비극의 현장들 가운데서 하나님 잘못된 판단을 하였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제어되고 아버지 중간에 멈춰지게 하시고 이제 다시금 우리의 역사가 총과 칼과 아버지 군화에 의해서 짓밟혀지고 얼룩지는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도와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이제도 또한 하나님께 구하는 것은 이 나라 민족을 갈라내려는 사단 마귀의 아버지 간악한 계획으로부터 이 민족을 지켜내고 하나님 화합하는 민족, 아버지 거룩한 민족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아히멜렉처럼 충언하는 자를 가려낼 수 있는 아버지 도엑과 같이 악한 말을 쏟아내고 악한 행동을 하는 자를 구분할 수 있는 능력을 우리에게 또한 허락하여 주셔서 이 시대를 평화의 시대, 거룩한 민족으로 나라로 만들어가는데 하나님 우리 모두가 다 우리 민족의 모든 구성원들이 그런 안목을 가지고 하나님 아버지 그 일에, 주님의 일에 아버지 주님께서 하시는 그 일 가운데 동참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국가적인 위기가 다시금 아버지 한국교회가 힘을 모아 애를 써 기도를 회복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